박종수 할아버지는 어느덧 세월의 흐름에 따라 자립심을 지키며 살아왔습니다. 은퇴 후 몇 년 동안은 어떻게든 버텼지만 투자 실패와 과도한 지출은 그의 경제 상태를 점점 악화시켰습니다. 자존심 강한 그였지만 이제는 더 이상 혼자 힘으로 생활을 꾸려나갈 수 없다는 것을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어느 날 오후 그는 큰 결심을 하고 가장 큰 아들인 영수를 찾아갔습니다. 평소 자주 찾던 집이었지만 그날은 발걸음이 유난히 무거웠습니다. 초인종을 누르자 영수가 문을 열었습니다. 아버지, 어쩐 일이세요? 오랜만이네요. 종수 할아버지는 어색한 미소를 지으며 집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을 앞에 두고 몇 번이나 말문을 열려다 다시 닫기를 반복했습니다. 결국 마음을 굳게 먹고 조심스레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영수아, 아버지가 정말 미안한데 이번 달 생활비가 좀 부족해서 조금 도와줄 수 있겠니? 영수는 잠시 당황한 듯 멈칫했습니다. 이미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열심히 일하고 있었기에 부담이 컸지만 아버지를 외면할 수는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네, 아버지. 얼마나 필요하세요? 종수 할아버지는 머뭇거리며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한 오십만 원 정도면 될 것 같구나. 그 반돈 해결하고 나면 꼭 갚을 수 있을 거야. 영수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대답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버지. 이번 달은 좀 빠듯하지만 어떻게든 해볼게요. 그날 밤, 종수 할아버지는 집으로 돌아와 착잡한 마음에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자식에게 손을 벌린다는 것이 자존심의 큰 상처로 다가왔고 그는 자신의 처지가 얼마나 비참한지 실감했습니다. 며칠 후 그는 딸 영애에게도 같은 부탁을 해야만 했습니다. 딸의 집에 방문해 손녀와 시간을 보내다가 어렵게 말을 꺼냈습니다. 영애야, 아빠가 좀 미안한데 생활비가 부족해서 조금 도와줄 수 있겠니? 영애는 놀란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아빠, 무슨 일이세요? 요즘 많이 힘드신가 봐요. 그녀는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아버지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래, 아빠가 좀 어려운 상황에 놓였어. 이번 달만 좀 도와주면 안 될까? 영애는 눈물을 삼키며 물론이에요, 아빠. 제가 어떻게든 마련해 볼게요. 라고 말했습니다. 종수 할아버지는 자식들의 얼굴을 보며 더욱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자식들에게 손을 벌리는 것이 그를 괴롭혔고 잘못된 결정을 내렸음을 후회하며 자책했습니다. 자식들에게 손을 내밀 때마다 더욱 비참해졌고 그들에게 짐이 되는 자신의 처지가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그는 자식들에게 미안함과 고마움을 동시에 느끼며 자신의 실수로 인해 가족 모두가 고통받고 있다는 사실에 깊은 후회를 했습니다. 종수 할아버지는 과거의 잘못된 선택들을 떠올리며 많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친구들과의 술자리에서 낭비한 시간과 돈, 회사 모임에서의 과도한 지출, 그리고 가족과의 여행에서의 무리한 소비가 그의 재정 상태를 악화시킨 주요 원인이었습니다. 그때의 즐거움이 지금의 고통으로 돌아왔다는 것을 깨달으며 그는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종수 할아버지는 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할지, 그리고 그의 이야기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우리는 곧 알게 될 것입니다. 종수 할아버지는 그 시절의 기억을 떠올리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가족들과 함께한 여행에서 그는 돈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최고의 숙소에서 머물고 맛있는 음식을 나누며 행복한 순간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그는 그 소중한 추억들이 결국 그의 재정적 안정을 흔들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또한 고급 소비품에 많은 돈을 쏟아부었습니다. 화려한 명품 가방과 최신 전자기기를 손에 쥘 때마다 순간적인 만족감에 취했지만 그것들이 자신의 삶에 미치는 영향력을 곧 알게 되었습니다. 명품 구매는 그저 자신을 드러내기 위한 수단이었고 결국 큰 금액이 허공으로 사라져 버렸습니다. 종수 할아버지는 자식들에게도 아낌없이 지원했습니다. 그들이 결혼할 때, 집을 사줄 때, 심지어 손주들의 교육비까지도 말입니다. 부모로서 당연한 일이라 여겼지만 그로 인해 자신의 노후를 준비하지 못했다는 걸 뒤늦게 후회했습니다. 그는 자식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 좀 더 신중한 재정 관리가 필요했음을 깨달았습니다. 오십 대와 육십 대는 참으로 도전적인 시기입니다. 밖에 나가면 모든 것이 돈으로 보이고 집에서만 시간을 보내는 것도 답답하지요. 물가가 치솟고 고령화 사회가 가속화되면서 은퇴를 앞둔 이들에게는 불안이 커져갑니다. 노후 자금을 얼마나 준비해야 충분할지 그 질문은 머리에서 떠나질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육십 세가 되면 소득이 줄어들고 가계 수지는 마이너스로 돌아섭니다. 물가 상승과 경기 침체가 이어지면서 고령 세대의 생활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죠. 오십 대부터는 돈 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야 합니다. 작은 실수 하나가 노후 생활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십 대나 삼십 대의 실패는 극복할 시간이 있지만 오십 대 이후에는 상황이 다릅니다. 수입원이 줄어들고 회복의 기회는 드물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종수 할아버지는 돈 관리의 중요성을 새삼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것이 끝난 것은 아닙니다. 그는 마지막 기회를 붙잡기 위해 새로운 결단을 내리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정은 그의 삶을 어떻게 바꿔 놓았을까요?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세요. 이제 여러분이 상상하실 수 있는 장면을 그려드릴게요. 은퇴를 앞둔 오십 대와 육십 대의 마음속에는 쌓여가는 자산만큼이나 커다란 불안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노후를 걱정하는 그들의 마음은 매일매일 무겁기만 하죠. 이들은 어떻게든 돈을 더 굴려보고자 하는 열망이 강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 점을 금융회사들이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그들은 고객의 장밋빛 미래를 그리며 위험한 투자 상품을 권유하죠. 월스트리트의 베테랑 트레이더가 쓴 책에 따르면 금융 전문가들은 고객의 돈으로 번 돈으로 요트를 사고 부자가 되지만 고객들은 오히려 손해를 본다고 합니다. 금융회사들은 높은 수수료를 챙기기 위해 고위험 상품을 판매하려고 합니다. 특히 오십 대와 육십 대 투자자들은 그들의 주요 타겟이 되죠. 이들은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하지만 진정으로 믿을 수 있는 전문가를 찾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많은 경우 오십 대와 육십 대 투자자들은 금융 상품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여 고위험 상품에 쉽게 발을 들여놓고 그 결과 소중한 노후 자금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투자로 돈을 벌겠다는 생각을 버리고 투자를 하고 싶다면 철저한 공부를 통해 자산의 일부분만을 위험에 노출시키는 것이 현명합니다. 돈은 결국 자신의 책임이라는 마음가짐을 갖고 신중하게 전문가를 선택해야 합니다. 돈에 대한 욕심은 결국 화를 부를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또한 큰 돈을 소비할 때는 더 신중해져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작은 돈은 아끼면서도 큰 지출에는 무심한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우유 한 팩을 더 저렴하게 사기 위해 발품을 팔았던 경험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큰 돈이 오갈 때는 그만큼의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부동산이나 전자제품을 구매할 때 조금 더 시간을 들여 비교해보고 정말 필요한 지출인지 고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주는 과도한 보상도 경계해야 합니다. 오랜 세월 직장 생활을 마친 후 스스로에게 주는 작은 사치가 때때로 큰 낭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인생은 아직 길고 예상치 못한 지출이 언제든 다가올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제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보세요. 우리가 놓쳤던 또 다른 중요한 이야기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흔이 넘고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들면 가정의 지출을 슬림하게 조정해야 할 필요성이 더 커집니다. 퇴직금이라는 단비 같은 목돈이 들어오지만 이를 계획적으로 사용하지 않으면 금세 바닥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퇴직 후에는 현역 시절 수입의 절반 정도로 생활하는 습관을 들여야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존처럼 지출을 줄이는 것이 쉽지 않다고 토로합니다.
퇴직금을 무턱대고 사용하다 보면 미래의 불안감이 커질 수밖에 없죠. 수입이 줄어들면 소비도 자연스레 줄어들어야 한다는 단순한 진리를 실천하는 것이 결코 간단하지는 않습니다. 은퇴 초기, 갑자기 늘어난 여가 시간과 그에 따른 지출로 인해 오히려 생활비가 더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은퇴 전부터 지출을 줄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현재의 소비 패턴을 분석하고 적은 예산으로 생활해보는 연습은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만약 오십 대나 육십 대의 자산 관리에 실패한다면 칠십 대의 경제적 위기에 처할 수 있고 이는 자녀들에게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복권을 사는 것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많은 이들이 대박의 꿈을 꾸며 복권을 사지만 당첨 확률은 극히 희박합니다. 작은 금액이라도 쌓이면 무시할 수 없는 지출이 됩니다. 미국인들이 매달 복권에 소비하는 평균 금액은 팔만 육천 원이나 됩니다. 이 돈을 모으면 일 년이면 약 백만 원이 됩니다. 그래서 물건을 살 때마다 이것이 죽어서 내 관 속에 넣어갈 수 있는 물건인가? 라는 질문을 던져보세요. 이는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저는 이제 필요 이상의 옷을 사지 않으며 하루 세 시간씩 걷기를 생활화하면서 골프나 자동차 같은 사치품의 필요성을 느끼지 않게 되었습니다. 남의 시선을 의식하기보다는 좋은 사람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즐기며 맛있는 음식을 나누는 것이 더 큰 행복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노후 준비를 위한 몇 가지 중요한 사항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신을 철저히 분석하고 은퇴 시기를 냉정히 돌아보세요. 원하는 한 달 생활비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세요. 국민연금과 개인연금의 수령액을 점검하고 적어도 오십오 세 이전에는 재무상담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국민연금원의 조사에 따르면 고령 부부의 월평균 생활비는 약 이백이십만 원이라고 합니다. 거주 비용이 해결된다면 이보다 적은 비용으로도 생활이 가능합니다. 퇴직 이에서 삼 년 전부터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습관을 들이세요. 마지막으로 은퇴 후 자녀와 함께 은퇴하는 세대라는 점을 명심하세요. 어느 할머니는 아들에게 생활비를 받다가 아들이 은퇴하면서 용돈이 끊겼습니다. 이런 상황을 대비하여 스스로의 경제적 자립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이야기가 끝은 아니니 다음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를 기대해 주세요. 오십 대 후반에 접어든 어느 직장인은 은퇴를 앞두고 아들의 결혼자금을 마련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러려다 보니 은퇴 후 한 달 생활비가 오십만 원 줄어든다는 계산이 나왔고 결국 그 계획을 포기하고 말았죠. 그는 은퇴 후에도 생활비로 자식에게 짐이 되기보다는 스스로 자립하는 것이 낫다고 여겼습니다.
인생이라는 항해에서 중요한 것은 바로 평생 현역으로 살아가려는 마음가짐이 아닐까요? 일할 능력과 의지, 그것만 있다면 새로운 일자리는 언제든 찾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은퇴 후에도 여전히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방법은 많습니다. 장애인 이동 지원이나 초등학교 등교길 안전지킴이, 아파트 커뮤니티에서의 봉사활동 등 주변을 돌아보면 놀라운 기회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건강만 유지된다면 이 모든 활동이 삶의 의미를 더해줄 뿐만 아니라 최소한의 생활비도 마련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치 농부가 추수 후 남은 이삭을 줍듯이 우리가 가진 시간을 의미 있게 활용하는 것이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건강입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운동은 노후의 가장 큰 재산입니다. 건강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병원을 들락거리느라 노후 자금이 바닥날 수도 있습니다. 자산이 아무리 많아도 결국엔 건강한 삶이 더 큰 부유함을 안겨주죠. 소크라테스가 말했듯 가장 적은 것으로 만족하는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부자입니다. 과거의 성취에 자만하지 말고 은퇴 후에도 행복한 삶을 위해 가족, 친구, 그리고 일상의 소중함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돈도 의미가 퇴색할 테니까요. 노후를 준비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입니다. 존경받는 삶보다는 사랑받는 삶을 기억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이 노후를 준비하고 아름답고 풍요로운 인생의 후반기를 누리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팔십 대 선배들이 퇴직 후 후회하지 않는 선택들, 그것이 무엇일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첫 번째로 꼽는 것은 바로 건강관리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은 더 큰 자산이 된다는 사실을 깨달으실 겁니다. 그들이 추천하는 삶의 지혜를 다음 영상에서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의료비 걱정이 없는 새로운 약을 사용한다면 재정적으로 큰 어려움에 처할 수 있습니다. 소중하게 마련한 집을 팔지 않더라도 저축한 돈이 사라질 수 있죠. 일본의 사례를 보면 의료와 요양비로 인해 재정적 위기에 처한 노인들이 많습니다. 노후를 편안하게 보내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을 지키는 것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자신의 건강을 돌보아야 합니다. 매년 받는 국가건강검진을 성실히 받고 사십 세 이상은 이 년마다 위내시경을, 오십 세 이상은 매년 대장 내시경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검진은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건강을 잘 유지하면 노후에도 활기찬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나쁜 생활 습관을 고쳐야 합니다. 술, 야식, 흡연, 과식, 소파에 누워있는 습관은 건강을 해치고 결국 노후 파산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자녀에게 부양 부담을 주지 않으려면 자신의 건강 관리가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특히 치아 관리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김현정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구강 건강이 나빠지면 노령의 위험이 커진다고 합니다. 치아와 잇몸이 약해지면 영양 섭취가 어려워지고 체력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낙상이나 만성 질환의 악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흡연은 각종 질병의 주범입니다. 담배의 유해성을 굳이 설명하지 않더라도 나이가 들면 몸이 고장 날 수밖에 없습니다. 과거에는 흡연이 자유로웠던 문화가 영향을 미쳤지만 지금이라도 담배를 끊고 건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모의 건강이 자녀에게도 큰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노부모 간병, 자녀 교육비, 배우자 병원비, 주택 수리 등 다양한 이유로 목돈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를 대비하기 위해 저축 습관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의 소득은 미래를 위한 중요한 자산입니다. 퇴직금을 일시금으로 받아 투자하려는 유혹도 있을 수 있지만 신중해야 합니다. 잘못된 투자로 손실을 입으면 회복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퇴직금은 연금 형태로 받아야 안정적입니다. 투자를 원한다면 글로벌 지수에 연동된 금융상품을 고려하고 여행이나 취미생활에 쓰는 돈도 예산 내에서 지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노후 준비의 마지막 단계로 넘어가 봅시다. 어떤 준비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어느덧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든 당신에게 무조건적인 자녀 지원은 때로는 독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부모로서의 사랑이 크고 깊을수록 모든 것을 내어주고 싶은 마음이 들겠지만 이는 자녀의 자립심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사랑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하죠. 한편 나이가 들수록 생활비는 점차 줄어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은퇴 초반에는 여전히 앙성하게 활동하며 비슷한 수준의 생활비가 필요할 수 있지만 시간이 흐르고 나면 외부 활동이 줄어들고 여러 변수로 인해 생활비가 줄어듭니다. 실제로 팔십 대에는 육십 대에 비해 절반의 생활비로도 충분하다는 전문가의 조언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소비 욕구가 약해지기 때문에 큰 병만 아니라면 큰 돈이 필요하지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퇴직 후에는 오히려 삶의 균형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팔십 대 사람들은 자식에게 손을 벌리지 않을 정도의 저축을 해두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또한 연금만으로도 생활할 수 있게 미리 준비하고 저축과 보험 가입, 대출 상환 등을 신경 쓰라고 조언합니다.
칠십 대 이상의 선배들이 추천하는 투자 활동으로 주식 투자가 가장 인기 있으며 그 외에도 펀드, 연금, 채권 투자 등이 뒤따릅니다. 이렇게 은퇴 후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 줄 세 가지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제 부자들의 소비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돈을 많이 버는 것보다 덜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자들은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이 부자가 되는 길임을 알고 있습니다. 작은 돈부터 아끼는 습관을 기르세요. 두 번째로, 지출을 장기적으로 바라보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작은 금액이라도 연간으로 계산하여 얼마나 큰 지출인지 깨달아야 합니다. 세 번째로, 미니멀 라이프를 실천하세요. 삶을 단순화하고 필요한 것만 소유하는 삶은 경제적이며 마음의 여유를 줍니다. 네 번째로, 과도한 식재료 구매를 줄이세요. 충동 구매를 피하고 필요한 만큼만 구매하여 낭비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제 부자들의 소비 지혜에 대해 더 알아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세요. 필요 이상의 지출이 결국 우리를 무겁게 누르곤 합니다. 혹시 주말마다 대형마트를 찾고 계신가요? 이제는 조금 다른 시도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바로 우리 동네 작은 식료품점에 가보는 것입니다. 비록 화려한 상품 진열은 없을지라도 필요한 식자재는 합리적인 가격에 충분히 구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요즘 대세인 냉장고 파먹기라는 재미있는 트렌드가 있습니다. 과연 이게 무엇일까요? 새로운 재료를 사들이기보다는 냉장고에 있는 재료만으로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 전기 사용을 줄이고 음식물 낭비도 막을 수 있습니다. 냉장고 문에 있는 재료로 어떤 요리를 할 수 있을지 온라인에서 수많은 아이디어를 찾아보세요. 부자들의 소비 습관을 통해 진정한 부자가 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겉모습만 부자인 척하는 대신 내면의 풍요를 추구해 보세요. 진정한 부자들은 소박한 삶을 살며 그 속에서 깊은 여유를 느낍니다. 오늘 우리가 배운 이런 습관들이 부자로 가는 길을 더 짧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그러나 부자가 되는 것만이 전부는 아니죠. 퇴직 후의 삶을 생각해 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재정적인 걱정을 하지만 팔십 대 선배들은 외로움이 더욱 큰 문제라고 말합니다. 특히 오랜 직장 생활을 마친 이들은 사회적 고립감을 극복해야 하는데요. 설문에 참여한 팔십 대 선배들은 지역 사회 활동에 참여하거나 배우자와 자주 대화하고 여행을 떠나는 것이 고독을 이기는 좋은 방법이라고 추천합니다.
늙으면 부부밖에 없다는 말처럼 많은 이들이 배우자를 가장 소중한 사람으로 꼽았습니다. 또한 퇴직 후 다시 일터로 돌아가는 것도 고독을 물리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매일 출퇴근을 하며 사람들과 만나고 건강도 챙기고 작은 수입도 얻을 수 있으니까요. 팔십팔 세의 코리아 마시로 씨는 회사가 정한 은퇴 나이에 얽매이지 말고 백 세까지도 일할 수 있다는 마음가짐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노후 전문가인 오호이 헤테키 씨는 퇴직 후에도 넓고 얕은 인간관계를 유지하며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처럼 앞으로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기 위한 다양한 방법들이 있답니다. 이제 다음 이야기에서는 또 어떤 지혜를 나눌 수 있을지 기대해 주세요.